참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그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을 보면 힘이 필요해요. 힘이 필요해가지고 아, 어떠한 힘을 얻기 위하여서 우리는 다 그 노력을 해요. 육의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그 웰빙 음식도 먹고 아, 또 비타민 같은 것도 드시고 또 운동도 하고 아, 또 참 그 많은 그 역할을 그 하고 있죠. 참 그 요새 아, 인기 있는 운동이 그 요가가 있어요. 요가라는 것이 있는데 요가는 그 몸과 마음을 운동하면서 새로운 힘을 준다고 해서 인기가 있어요. 그러나 이 한 문제는 요가는 그, 아, 그 Eastern Mysticism, 그러니까 동쪽에서 그 있는 그 신들을 아, 잡아가지고 같이 해서 이렇게 하는 그, 그것이 섞여서 좀 좋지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육고, 육으로 먹고 암만 운동을 한다고 해도 우리를 강하게 살게 하는 분 없이는 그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참 이 세상 모든 것으로 내가 내 최선을 다해서 내가 힘을 얻겠다 해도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 이십팔 절 보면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있느니라. 여기에 보면 그 그를, 그들을, 그를 표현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힘을 입어서 살며 기동하며 있느니라. 제일 중요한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 감옥에서 풀려나온 후에 데살로니가로 가서 말씀을 선포하고 또 베레아로 갔습니다. 그래서 베레아 사람은 신사적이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날마다 성경을 공부했다고 십칠 장 사도행전 십칠 장 십칠 절에 나오면서 아, 그 계속 그 후에 아, 바울은 아덴으로 갔는데 거기서 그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분하여 십육 절에 나옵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특별히 거기서 그 아덴, 아레오바고, 아레오바고 그 성은 그 헬라, 그리스 지역의 철학 중심 지역이라서 종교성이 강하였다 그랬어요. 종교성이 강하였다는 것은 religious people. 참 그 이십삼 절 보면 많은 우상과 단 중에 알지 못하는 신, 신에게라고 새신, 그 새긴 단도 바울은 보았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이 지역에 왜 이러한 것이 있었을까? 참 하도 지식과 철학으로 아, 강하니까 그 중에서도 혹시 모르는 신, 알 수 없는 신이 있는데 그 신에게 숭배 안 하면 그 신이 화나서 그들을 저주할까 봐 이분들은 아예 염려, 걱정에 쌓여가지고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그 신에게도 숭배까지를 하고 아예 단을 만들었어요.
참 바울은 이것을 보고 마음이 아파했다 그랬어요. 마음이 아파했어요. 왜 그러냐? 바울은 그 아레오바가 있는 그 분들에게 너희가 알지 못하는 신은 신을 누군지 가르쳐 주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참 바울은 그 세상 사람들이 헛된 것을 믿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싫어해요. 왜? 그 이유는 사도 바울이 바울 저기 전에 예수님 알기 전에는 바리새인이었죠. 사울이었어요. 사울이라고 해서 바리새인이었는데 아, 그 바리새인으로 사도 그 사도 바울 전에 사울은 율법과 형식 또 내 힘으로 무엇을 해야지 구원을 얻는 줄 알고 열심을 낸 분이 사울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사울을 그 보면 나는 바리새인으로, 유대인의 유대인으로서 바리새인으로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을 다 하고 그 모든 그 율법을 철저히 따르면서 했는데 그 결과는 헛된 것, 잘못된 것이라고 깨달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잘못된 길로 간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헛된 우상, 알지 못하는 신을 놓고 단을 세워서 숭배할 때 가만히 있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우리의 구원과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in Him, in Jesus Christ, 그 안에서 힘을 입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첫 번째 여기서 나온 것은 사도 바울이 종교가 아니고 관계라는 것을 가릅니다. 아레오바고에 있는 사람들은 그 종교성이 많다고 이십이 절에 나와요. 종교라는 것은 religion이라 그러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만들어서 사람의 법으로, 사람의 그 방법으로 어떻게 믿고 어떻게 하루에 몇 번 기도하고 어느 방향 바라보고 어느 날 금식하고 어느 행사에 가서 무엇을 하고 어느 장소 가서 이렇게 하면 너는 그 신이 너에게 복을 준다. 이것이 종교예요. 인간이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고 인간이 만들어서 인간의 생각으로 해서 이 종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religiosity, 종교적으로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내 손으로 내 노력으로 구원을 얻어낸다고 내가 해내가지고 해서 하나님을 내 손으로 잡아내서 내가 축복을 받겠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것이 종교인데 내가 종교인이었다. 그러나 내가 그렇게 해보니까 헛되고 잘못된 길이었다 깨달으면서 이러한 것을 가르쳐줘요. 종교가 아니고 중요한 것은 관계다. 어떠한 관계냐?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가져야 된다래요. Relationship with Jesus Christ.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관계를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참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서 사도 바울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완전히 변화됐죠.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그 크리스찬 예수 믿는 성도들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 목적으로 가다가 예수님이 빛으로 나타나 가지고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면서 사도 바울은 그때부터 변화시키기 시작했어요. 삼 일 동안 소경이 되고 눈이 안 보이고 음식도 못 먹고 금식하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직접 만나게 되었어요. 그 후로부터 사도 바울은 변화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겠다는 그 관계를 갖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사랑하는 분이 있다 그러면 참 그 결혼 전에 우리가 사랑을 한 분들 보면 그 관계가 있어야 돼요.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지냐 하면 만나고 그분에 대해서 그 많은 관심을 가지면서 알아야 돼요. 이 알아내는 방법은 대화를 가지고 서로 만나서 만나고 먹고 그 놀고 또 재미있는 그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 새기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나중에 사랑을 하게 되면서 결혼을 하고 깊은 관계를 더 갖는 것이 그 사랑의 관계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가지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대화를 나누고 만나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와 대화를 나눈다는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가 힘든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을 대화를 나누면서 나의 근심 걱정 또 나의 찬양과 감사 다 예수님께 말로 대화로 하는 것이 기도예요. 그리고 우리가 대화를 나누면 듣는 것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인도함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모르면 너무너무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분별하지 못하고 어떠한 것이 진리고 어떠한 것이 헛된 말, 거짓말이라는 것을 모르면 우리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아서 넘어가게 돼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헛된 것을 선포하고 헛된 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가르쳐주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 성경 말씀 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모르면 속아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말씀 안에서 기도와 둘이 짝이 되면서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하는 관계를 갖는 성도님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경건한 시간, 큐티, quiet time이라 그러죠. 매일매일 예수님과 약속하고 만나는 시간이 중요한 것이에요. 특별히 바쁘기 때문에 더욱더 바쁠수록 우리는 시간을 만들어 가지고 내가 예수님과 나와 잠잠히 경건한 시간을 가지면서 말씀을 보고 묵상하면서 기도드리면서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말씀, 오늘도 내가 깨닫는 그 진리를 받아들여서 어떻게 살아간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시간을 경건한 시간 매일매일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는 이십사 절 보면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이, 참 이 말씀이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태초에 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으로 우주가 어떻게 처음에 시간이 없었을 때 시간으로 시간이 시작했는 것을 잡아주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태초에 시작할 때 하나님 말씀으로 만들었다. 이것을 우리가 모르면 우리가 왜 살고 있는지 어디로 가는지 몰라서 사는 뜻과 목적을 없게 돼요. 목적을 모르게 되면 어디 가는지 모르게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안 믿으면 세상 사람들의 그 진화론을 아, 믿게 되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시작하셨다라고, 세상 진화론 사람들은 evolutionist는 인간이 시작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시작했는지 모른다 그랬어요. 이분들은 어떻게 이것을 표현했냐면 영어로 제가 하고 번역해 드리겠어요. Evolutionist theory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We don't know how, when, or what really happened at the beginning, but a big explosion, a big bang occurred and everything started to take form. 우리는 언제 어떻게 무엇이 일어난지 확실히 모르지만 태초의 큰 폭발로, 빅뱅으로 모든 것들이 시작됐다고 말을 해요. 참 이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믿기 힘든 말이에요. 이것을 믿으려면 엄청 큰 믿음이 필요합니다. 뭐 언제 일어난 것도 모르고 어떻게 된 건지 모르고 무엇이 됐는지 모르고, 그러나 빵 소리가 나면서 어떻게 해서 우연히 무엇이 시작해서 인간이 됐다면 이것을 과학이라고 진화론이라고 에볼루션 과학자들이 얘기하는데 이것을 믿는 사람은 대단한 믿음 필요해요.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은 쉬워요. 아, 어느 날 처음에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시작을 줍니다. 정확해요. 하나님 말씀은 정확하게 시작하는데 이 진화론 분들은 흐지부지해요.
확실히 모릅니다. 그래서 지구의 날짜도 뭐 몇백 million, 뭐 수백 billion이라고 하고 뭐 million, billion 나오는데 하나님 말씀은 정확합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다 창조하셨다고 시작 포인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세밀히 기록해 주신 것, 그 하나님 말씀 안에서 준 창조 기록이 이십사 절 보면 천지의 주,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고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냐면 그 하나님의 임재, the presence of God, 성전에 있는 것을 빛으로 구름으로 성령으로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 성전 안에 하나님이 살고 계시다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인간이 만들었기 때문에. 구약 시대도 보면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는 어때 임했냐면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기도드리고 찬양과 경배 드릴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였다 그랬어요. 구름으로 빛으로 하나님의 영광 시카이나로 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그 성전에 임하인 것을 보았다 그랬어요. 이 말씀을 보면 우리의 모든 시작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하나님이 시작하셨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다는 것을 믿게 돼요. 이십오 절 보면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우리의 생명, 우리가 오늘날 살 수 있다는 이유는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우연히 그냥 어떻게 모르게 태어나서 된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이유를 가지고 시간을 가지고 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이에요. 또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셨다 그랬어요. 참 우리의 심장 뛰는 것과 호흡 숨 쉬는 것 보면 이것이 우리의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셔서 이사야서 사십이 장 오 절 말씀 보면 하나님 허락 없이 안 이루어진다고, 하나님이 주신다고 나와요. 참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장하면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멋있게 하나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의 그 몸, 우리의 인간들 너무너무 좋은 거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께 감사 돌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세 번째 보면 어, 그 전에 죄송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과 또 우리의 장소, time and place, 언제 어디 있는 것까지 정하신다고 이십육 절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로 인간의 역사도 하나님이 다스리고 있습니다. 참 그 이 말씀 보면 너무너무 세밀해요. 우리가 시간과 장소까지 하나님 손 안에서 정하신다라고 이십육 절 나와요. Time and place, God determines. 너무 신기하시죠? 오늘 이 성전에 찾아 나오고 오늘 이 하나님 말씀 선포한 것 듣는 것도 하나님께서 알고 이 시간과 장소까지 정하셨다 그랬어요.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까? 얼마나 실수 없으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인도하여 주시고 나의 역사, 나의 삶의 전체를 다스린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참 우리가 그 하나님, 하나님을 이해하신다는 것이 참 쉽지 않아요. 생각해보면 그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무소부지 하나님, 이것을 omnipotent, omniscient, omnipresent, 모든 곳에 계시고 모든 걸 알고 아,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그 능력을 가진 하나님, 우리가 생각을 하려고 해도 상상하려고 해도 이해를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한 능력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상상할 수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힘입고 살 수 있다는 것, 예수 안에서 사면 우리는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믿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위로받습니까? 참 우리의 그 내일, 미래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 우연히 찬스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사실이에요. 참 이 세상 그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건 모르고 진화론을 믿는 사람 사는 삶, 삶을 보면 참 마음이 아파요. 왜냐하면 내가 왜 살고 있는 이유도 모르고 내일로 언제 가는 것도 모르고, 참 진짜 진화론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언제 이 인간의 모습에서 다른 것에 변화된다는 것도 장담 못해요. 내 후손들이 몇십 년, 몇백 년 후에는 내 모습, 내 인간이 아니고 이상한 것으로 변화될 수 있다. 또 내가 어디로 갈 거, 내 미래가 죽은 후에 어떻게 되는 것도 모르고 뜻도 없고 이렇게 돼서 허전하고 참 살, 삶의 목적이 없으면 우울해지고 살 의미가, 살 힘이 없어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다 주장하시면 역사를 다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이십칠 절이 나오죠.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케 하려 하심이로다. 네 번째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게 하셨다 그랬어요. 인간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면서 우리를 만들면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 이 마음 안에서 허전해가지고 항상 찾는 마음, 내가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하나님이 어디 있는 것을 모르고 계속 찾는 마음, 허전한 마음을 갖고 이 세상을 힘들게 살아가요. 제가 저번 주에 그 시카고 그 무디 아, 아, 목회자 세미나 가서 그 그분 중에 아, 창조학자하고 또 그 진화론 과학자를 연구한 것을 그 세밀히 봤는데 그 그분들이 말한 것이 이것이 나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부인하는 분들, 진, 진화론자들은 그분들의 그 발표한 것을 보면 그 많은 구멍이 있대요. 그 진화론에서 분실된 중간 발전, 그 missing link라고 설명을 못하고 그냥 개가 어떻게 해서 고양이로 된다 하면 그 중간으로 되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이 세상에서 찾을 수가 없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창조한 것이 in species in kind, 그 한 종류, 개는 개 종류로 하고 고양이는 고양이 종류로 했지 그 중간으로 해서 변화를 안 시켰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 진화론 믿는 사람들은 그것을 계속 찾으면서 이것이 우리의 missing link라 그래요. 그래서 뭐, 아, 지금 그 genetic mutation인가 뭐로 해서 그것을 찾는다고 어떠한 것을 만들지만 그것이 오래 살지 못하고 죽게 돼요. 그것이 증거가 아니고 못 찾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모든 것을 볼 때 이분들이 어떠한 것을 깨달으냐 하면 우리가 아직 하고 찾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지능이 부족하다. 우리의 그 사이언스, 과학이 발전이 안 돼서 해결을 못한다 그래요. 그러나 창조과학자, 믿는 창조과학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진리를 나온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진리를 깨달아야 된다 하면서 우리에게 그 인도하는 말씀, 우리의 생명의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해 주시는 말씀이 성경 말씀이라. 이것을 더욱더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참으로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의 시작부터 끝까지 우리가 어느 곳으로 가는 것까지 인도하여 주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우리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구원을 얻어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목적과 영원 구원받았다는 그 구원의 확신을 가져가지고 살아가면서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보면 그 예수님은 여기서 볼 때 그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섬기러 오셨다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합니다. 인자에 온 것은 섬김을 받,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는 예수님 믿는 것이 종교가 아니라 관계예요. 관계로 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사랑하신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섬기러 왔다 그랬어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이 좋냐 하면 나 같은 죄인, 나같이 연약한 자를 하나님을 우리가 섬길 수 없지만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 나의 죄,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연약한 사람을 주님께서 섬기면서 깨끗하게 해주시고 예수의 보혈의 능력을 체험하고 정결케 해주시고 죄에서 자유함, 죄의 사함을 받게 해주셔서 우리를 의인으로 변화시키고 영원 구원하여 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in Him, 예수 안에서 우리는 힘입어 살면서 기동하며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